됐어요. 엄마, 저 그런데 진짜 토마토 안 하면 안 돼? 나는 이것도 좋아해. 난 이것도 좋아. 한 번에 그냥 골고루 안 넣어도 돼요? 그냥 마구마구 넣어도 돼요?
남기지 말고 다 넣어.
소스에 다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그러면 이렇게 탈 때 다 붙여서 먹을 수 있어.
그럼.
이걸 다 넣을 수 있을까요?
그럼.
어때요? <laughs>
어.
뭔가 부족한 거 있어?
어, 거의 다 됐어.
이거 너무 차가워네. 치즈예요?
응.
이거 먹어봤더니 맛있는데?
엄마가 이거 오븐에다가 구워줄게요. 이제 피자 예준이가 만든 피자.